안녕하세요. 목기린 정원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아침 저녁 기온 차이가 좀 심해졌고요. 환절기라 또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목기린 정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목기린에 접목된 아이들 대품인데요. 새순을 지난번에 한번 따줬는데 아, 그동안에 날씨가 포근해서 또 새순들이 나옵니다. 새순들이 또 나오면 꽃을 보려면 또 나오는 새순들 어, 이제부터는 자꾸 따줘야 합니다. 따주면은 겨울에 이제 풍성한 꽃을 피울 수 있을 겁니다. 이 아이는 보문종 대품이고요. 보문종은 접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힘들고 관리하기도 힘들고요. 어, 특히 흰색 같을 경우에는 단독으로 접목해서 이제 키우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여러 가지 색상 한꺼번에 보겠다고 이렇게 접목하면은 흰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관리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따로 이제 하시고요. 어, 또 게발 이렇게 접목해서 키우는 재미, 게발 키우는 재미가 이런 재미예요. 어, 줄기가 부러지고 해도 또 그 부러진 그 줄기에 또 이렇게 새순들이 지금 전부 다 이렇게 올망졸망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또 내년 되면은 또 엄청 풍성해지겠죠. 이 아이는 제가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는 중인데 접목이 다 잘 됐어요. 목기린이 이제 햇볕에서 이렇게 빛을 햇볕을 많이 보고 이렇게 바람을 많이 맞으면 어, 목기린 줄기가 굉장히 단단해져서 이렇게 접목도 잘 됩니다. 이 아이는 지금 겨울 원종, 이제 겨울 원종도 서서히 이렇게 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아주 파릇파릇하게 지금 예쁘게 지금 잎이 잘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제 가을 되니까 또 이제 여름 걱정이 이제 조금 이제 사라지는 듯 합니다. 아, 개발들도 지금 새로운 모습으로 또 변모하고 있고요. 아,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목기린 두 포기, 아주 작은 아이 두 포기 분양했는데 엄청나게 지금 번식을 해놨어요. 지금 여기에는 제가 어, 수입 게발을 제가 열 군데 이렇게 접목을 해줬는데 이렇게 번식한 거 보세요. 잎장도 엄청나게 많이 번식했고요. 꽃망울도 지금 많이 맺혔어요. 어, 그런데 이 어, 미용실 원장님 지로는 이렇게 목기린 숲에서 게발꽃이 피는 걸 어, 원한다. 그래서 목기린 중간중간 잎을 따지 않고 함께 이렇게 놔두면서 함께 나중에 어, 목기린 꽃도 함께 보고 게발꽃도 어, 함께 보는 어떤 이런 방법을 이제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 목기린 줄기들 어, 많이 남겨두고 지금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게발을 접목하지 않고요. 이 아이는 공공칠 같은데 지금 꽃망울이 지금 맺혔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목기린도 많이 커졌고요. 이렇게 번식한 목기린도 이렇게 많아요. 화분이 지금 또 옆에 또 하나 있어요. 엄청나죠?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목기린의 이렇게 힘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 미용실은 굉장히 따뜻해서 이렇게 번식이 지금 잘 되는 듯합니다. 하우스 역할을 하거든요. 안 공간이 해도 잘 들어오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목기린 줄기마다 다 접목을 하지 않고 어, 이렇게 중간중간 목기린 잎을 따지 않고 함께 섞어서 이렇게 또 한번 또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목기린 중에 접목이 안 되는 줄기 있죠. 근데 우리는 접목이 안 되는 줄기에도 막 접목하려고 엄청 애를 썼죠. 그죠? 아, 그렇게 에너지 낭비하지 마시고요. 그 줄기는 어, 그대로 이렇게 살려서 이제 잎으로 이렇게 한번 놔두면 어떨까. 어, 저는 미용실 갔다 오고 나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접목이 안 되는 줄기에 애써서 접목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 아이는 그냥 놔두세요. 그냥 놔두면서 이렇게 조화롭게 한번 이렇게 키워보는 것도 또 괜찮을 듯 해서 제가 소개를 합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접목됐는데 이 줄기에도 접목이 안 되는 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예전 같으면 또 막 접목하려고 막 애를 쓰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접목하지 않고 저도 이제 이렇게 좀 놔두려고요. 놔두고 목기린 잎도 좀 보고 나중에 또 목기린에서 이제 오래되면은 어, 꽃이 피면 목기린 꽃도 이제 함께 보면 금상첨화겠죠. 이 아이는 설중화인데 설중화가 정말 접목이 돼도 이렇게 새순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새순이 나옵니다. 어, 요 밑에 아이들은 지금 흰색하고 또 다른 아이들 접목하고, 그래서 오늘 지금 이 한 포트 만원짜리, 만원짜리 이 한 포트를 제가 일곱 포트를 심어서 또 다양한 색상을 접목해서 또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요. 이 아이는 어, 키가 지금 일 미터까지 큰 아이도 있고 거의 오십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 포트 만 원이고요. 어, 일곱 포트 하시면은 오만 원 드리고 택배비 무료입니다. 어, 구매하셔서 정말 멋진 작품 만들어 보세요. 왜 그러냐면은 이 아이가 줄기가 굉장히 단단하더라고요. 단단해서 외목대 접목하고 싶으신 분, 어, 정말 좋은 탁월한 선택이 될 겁니다. 그리고 키를 이만큼 키울 동안에 이렇게 자르지 않고 이렇게 놔뒀기 때문에 뿌리도 아주 건강하게 잘 냈습니다. 이 아이는 또 포트가 작아서 제가 이제 흙을 털려고 했는데 흙 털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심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 심기 전에 이제 흙을 채우고 난 다음에 요 뿌리 부분에 어, 오스모코트 영양제를 이렇게 조금 살짝 뿌려주시면 더 좋아요. 오스모코트 영양제 좀 뿌려서 이렇게 화분을 또 심어주시면은 뿌리 쪽에서 또 많은 힘을 받고 이제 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겠죠. 줄기가 정말 단단합니다. 접목하기에 딱 좋은 줄기고요. 어, 외목대 접목하시거나 안 그러면 어, 나는 아랫부분에 가지를 만들어서 또 접목할 거다 이렇게 하면은 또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 너무 지금 상태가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이 아이 지금 구매 안 하시면 또 가지치기를 지금 해야 되고요. 가지치기 해서 또 다른 큰 화분으로 지금 옮기면은 금액대가 또 이제 달라집니다. 그러니 지금 이제 구매해서 외목대 작품 또 하고 싶으신 분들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위에 줄기 잘라낸 아이들은 또 삽목해서 나중에 뿌리 내리면 또 접목하는 방법도 좋고요. 지금 일곱 포기 지금 심었습니다. 심어서 목기린 줄기를 보세요. 줄기가 키가 엄청 크죠. 지금 막대기 이렇게 세운 이 지점이 어, 육십 센티미터 막대기예요. 그러면 그 이상 지금 키가 큰 아이들도 있고요. 어, 줄기가 아주 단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곱 군데 접목을 하는데 일곱 군데 접목을 저는 육십 센티미터 지점에서 뭐 두 개 이렇게 접목하고 그 밑에 사십 센티미터 뭐 두 개 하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또 삼십 센티미터 한 세 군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접목을 해 놓으면 나중에 내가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어, 작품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어, 섞어서 이제 다양한 색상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괜찮겠죠. 연필깎이 방법 접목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목기린 줄기가 너무 굵어도 사실은 접목하기가 사실 힘들죠. 근데 지금 줄기가 너무 접목하기 좋은 줄기입니다. 지금 일곱 군데 접목했습니다. 핑크, 흰색, 주황, 황금, 뭐 웨딩 빨강, 캉캉 드레스, 어, 요렇게 이제 황금 게발도 이렇게 접목했고요. 요 아이들은 어, 제가 접목할 수 있게끔 접목용 어, 저 게발을 제가 한 포트씩 제가 판매하려고요. 한 포트 하시면 칠천 원이고 세 포트 이만 원 제가 판매할게요.
또 접목용 게발 또 큰 포트에 거 사서 떼서 붙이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뿌리 부분까지 다 없어지니까 너무 아깝죠. 어, 목기린 이렇게 키가 큽니다. 단단하고요. 어, 요 한 포트 만원짜리요. 어, 그래가 지금 보세요. 작은 포트지만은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잘 내렸어요. 이 아이 지금 어, 농장에서 분, 분갈이 지금 작업 들어갑니다. 분갈이 작업 들어가면 금액대가 또 달라지거든요. 그러니 지금 접목하고 싶으신 분들, 요건 보몬종 핑크색이고 요거는 황금 게발입니다. 밥이 이렇게 많아요. 접목하기 너무 좋죠. 어, 목기린도 지금 한 포트 지금 삼만 원입니다. 분갈이 하고 나면 금액대가 또 달라집니다. 요 아이는 지금 열 포트 뿐이 없습니다. 한 포트 삼만 원 드릴게요. 목기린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접목용 게발 제가 서비스 드릴게요. 대품도 있습니다. 목기린 밖에서 가지 단단하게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대품들도 있고요. 게발 목기린 접목하는 재미 정말 쏠쏠하지요. 어, 로지아 이런 아이들 접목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한 포트 만원짜리 어, 저 아이를 구매하시면은 접목하기에 아주 좋은 줄기입니다. 접목하고 윗부분 또 잘라서 삽목하셔도 되고요. 어, 오늘도 목기린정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양한 작품으로 큰 기쁨 누렸으면 합니다. 늘 고맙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